여러분, 골키퍼 장갑의 라텍스가 양면이라면 어떤 느낌일 것 같으신가요? 너무 오랜만이죠. 그게 왜 그렇냐면 날씨가 너무 더워서 개소리야! 아무튼 오늘은 오랜만에 골키퍼 장갑 리뷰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리낫의 이름이 뭐더라? 리낫의 우노 프리미어 골든킹 프로 화이트입니다. 이거 벌써 이름부터 엄청 비싸 보이는데? 네, 맞습니다. 무려 12만원이나 하는 장갑인데요. 현재는 할인해서 84,000원에 판매 중이네요. 자, 그럼 장갑의 성능이 어떨지 한번 보러 가시죠. 아참, 먼저 말씀드리자면 이 장갑은 한 치수 다운해서 착용했으며 한 치수 내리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우선 손등에는 천연 라텍스와 네오프렌 body가 사용되었는데 착용감을 부드럽게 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실제로 손등 질감이 불편함 없이 꽤 부드러웠습니다. 만족스럽네요. 손바닥 라텍스는 천연 라텍스가 더블 팜 형식으로 사용되었는데 굉장히 특이하게도 바깥 손바닥 면에 3mm의 라텍스를 사용하고 손바닥 안쪽에도 3mm의 라텍스를 사용했습니다. 이런 두꺼운 라텍스가 네거티브나 롤핑거 컷이면 자칫 불편할 수도 있었는데 널널한 착용감이 특징인 플랫 컷에 적용해서 마치 정사이즈의 네거티브 컷을 낀 듯한 착용감이 들었습니다. 라텍스는 살짝 끈적한 느낌이 들어있으며 그립력은 슈퍼 소프트 라텍스보다 살짝 위인 느낌입니다. 다만 살짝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물기가 많은 상황에서는 그립력이 저하되는 감이 약간 들었습니다. 손목 스트랩은 중간만 늘어나는 1단 스트랩 형식이었으며 여기 부분에 라텍스가 있는데 공을 캐칭하거나 던질 때 도움을 주기 위한 의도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뻣뻣한 네오프렌을 보완하기 위해 손목 양쪽에 밴딩 처리가 되어 있네요. 자, 이제 장갑을 착용하고 한번 신나게 놀아봅시다. 우! 신나게 놀아. 이 장갑을 착용하고 나서 바로 드는 느낌이 플랫 컷인데 신기하게도 손가락이 따로 놀지 않고 포근하게 감싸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착용감에 굉장히 신경을 쓴 장갑으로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6mm의 라텍스에 내부 실리콘 존을 채택한 게 아니라 양면에 3mm씩 총 6mm의 라텍스를 사용했다는 점이 신선했습니다. 착용감과 통풍을 모두 잡은 골키퍼 장갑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네요. 사이즈는 한 치수 다운을 추천드립니다. 이상 오늘은 여기까지인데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중요한 말을, 아주 중요한 말을 빼먹고 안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